제가 좀 이따 카운트를 할 거예요. 3, 2, 1 하면은 여러분 다 같이 출발 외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다시 시작합니다. 라디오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같이 5, 4, 3, 2, 1, 출발!
들어라 라디오 시대 웃어라 깔깔깔깔 빠빠빠빠.
네, 여기는 HBC 라디오 88.9MHz 현재 시각 11시 36분 알려드립니다. 10시 36분 알려드립니다. 삐. 오직 호암중학교 학생들을 학생들을 위한 학생들을 위한 꿈꾸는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꿈꾸는 라디오의 DJ 남희창
정준영입니다. 여러분, 날씨도 추운데 옷은 따뜻하게 입고 오셨나요? 네, 날씨도 추운데 불구하고 찾아와 주신 날씨도 추운데 불구하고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매끄럽지 못한 점 조금 죄송합니다. 야, 이거 왜 이래? 내가 <clears throat> 이번 진행은 이때까지 졸업식과는 조금 다르게 특별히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미숙한 부분이 있더라도 재밌게, 즐겁게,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디 CK9014님, 오프닝 좋았어요. HKW님, 잘생겼어요. 잘생겼다는 말 저한테 하는 소린가요? 감사합니다.
이 친구가 오늘 첫 DJ를 하는데 조금 미쳤나봐요. 죄송합니다. 잘생겼단 말은 딱 봐도 우리 같이 있잖아요. 딱 봐도 얼굴 보세요. <laughs> 제가 잘생겼다는 말은 저한테 하는 말 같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마침 사연 하나가 도착했네요. 아이디 징호0211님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호암중학교 4회 졸업생입니다. 처음 입학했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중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3년 동안 많은 것을 얻고 가네요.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특히 3학년 2반 <clears throat> 1년 동안 많이 부족한 반장 도와줘서 고맙고 정말 미안하다. 비록 오늘부터 우리 모두 고등학생이지만 각자 꿈을 위해 떨어지겠지만 10년, 20년 뒤에는 꼭 웃는 얼굴로 멋진 사람 되어보자. 2반 1년 동안 정말 정말 고생했어. 반을 아끼는 반장의 마음이 정말 잘 느껴지네요. 그래서 그런지 신청곡도 3학년 2반 학생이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 3학년 2반 학생이 많이 참여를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졸업을 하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학부모 여러분들 어때요? 죄송합니다. 네, 징어 011님의 신청곡 박초연 외 6명의 미스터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그래. <clears throat>
네, 이런 거 너무 좋다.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봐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봐요. 아이디 0241님, 다들 너무 예뻐요. 1982님, 다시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유유. <laughs> 와, 반응들 좋네요. 이어서 다음 사연 소개해 볼까요? 이번에는 두 개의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당근 6575님 사연입니다. 네, 이번에 졸업하는 한 학생인데요. 와, 이때까지 살면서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 졸업하고 1년 굶고 싶은데, 졸업 안 하고 1년 굶고 싶을 정도인데요. 선생님들도 짱이시고 친구들도 짱이어서 제 중학교 생활도 짱짱했네요. 아쉬워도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특히 작년에 2학년 2반 친구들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사랑해요. 동창회 때들 모두 봐요. 하트!
네, 다음 사연 제가 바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제식장 우기장님의 사연. 안녕하세요. 이번에 호암중학교를 졸업하게 될 학생입니다. 중학교에 입학해서 졸업할 때까지 저에게 고마웠던 사람이 많은 것 같네요. 이렇게나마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3년 동안 수업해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저 평범했던 저를 한층 키워주셨던 조지식 선생님 사랑합니다. 좋은 추억, 좋은 인연 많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노력하면서 멋진 순간 만들었던 농구부 정말 사랑하고 못난 반장 둬서 고생했던 3학년 3반 친구들 다들 <clears throat> 다른 반장보다 많이 못해줘서 미안하고 1년 동안 잘 따라줘서 고맙다. 이제 각자 목표를 향해 열심히 노력해서 미래에 좋은 사람 돼서 만나자. 사랑한다. <clears throat> 정말 사연에서 스승님을 사랑하는 제자의 마음인 애틋함과 반장으로서 열심히 못해줬다, 뭐 이런 미안함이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준영 씨는 이 글 읽으면서 어떤 생각 들었나요?
제 사연은 졸업하는 일반 반장이 쓴 글인데 3학년 때보다 2학년 때가 더 좋았나 봐요. <laughs>
<laughs>
2학년 2반 반장 손 좀 들어주실래요?
네, 이번에.
네.
죄송합니다.
네, 이번엔 당근 6575님의 신청곡입니다. 어? 신청곡인데 자기가 춤을 추네요. 아. 희창씨!
네.
아, 희창씨도 이 무대 하죠?
네, 하겠죠?
네, 그럼 신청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남근안에 나처럼 해봐요.
즐거우시죠?
야, 역시 매번 봐도 질리지 않는 사람들이네요. 아, 이창 씨 왔어요?
네, 뭐 어때요? 귀여웠나요?
그런 건 제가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 물어봐야죠. 어떤지 한번 볼까요? 3467님, 진짜 귀여워요. 마지막 무대가 그런지 더 좋아요. 2987님, 마지막까지 실망시키지 않는 무대 정말 귀여웠어요. 이분은 무대를 함께 했던 분인가 봐요. 3485님, 끝까지 멋진 무대야. 감동적이야. 함께 해줘서 고맙다.
야, 감동적이에요.
그럼 이 감동을 이어서 가볼까요? 아이디 덕한짱님, 덕한짱 0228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저희가 졸업하니까 이렇게나마 3학년 4반에게 마지막 인사를 할까 합니다. 어이! 3학년 4반! 우리가 이제 졸업이다. 우리들이 3학년에 올라와서 서로가 어색해하는 게 엊그제 같은데 생각해보면 그 중간에 체육대회, 수련회, 학예제 많은 걸 했지. 그것도 다 우리가 1등 했잖아. 반장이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나 너희들이 서로서로가 이해해주고 협력해줘서 우리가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
정말 멋있었고 사랑한다. 고찬빈, 김도석, 김승환, 김유한, 김재현, 김지한, 김찬희, 남희창, 박민석, 박성인, 백가연, 백상정, 성혜진, 심은지, 안도현, 안정원, 민정, 윤진, 이다영, 이손민, 정서연, 최민식, 최명선, 최서연, 하조비, 한채린, 허지연, 황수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데 몇몇 여자애들, 너희들은 지금 아이라이너보다 펜이, 틴트보다 지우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몇몇 남자애들 믿는다. 그리고 윤덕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주우 선생님, 윤덕아 선생님 없으신 동안 정말 수고하셨고 고맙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멋지게 크겠습니다. 너희도 멋지게 커서 다시 한번 보자. 사랑해. 제 사연을 직접 읽으니까 쑥스럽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네요. 반 친구들 잘 들었지? 잘 들었으면 얘기해봐. 예! 아,
잘 들었지?
그래. 내가 너희를 이 정도로 생각한다고. 아, 얼굴이 빨개질 것 같으니까 빨리 넘어가요.
이미 빨개졌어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학생회에서 졸업을 축하한다는 영상을 만들었다고 하던데요.
학생에서 그런 재주가 있나요? 학생이 있었나요?
처음 만들어보는 거라 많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이쁘게 봐주세요.
Ooh, you make me live. Whatever this world can give to me, it's you. You're all I see. Ooh, you make me live now, honey. Ooh, you make me live. Oh, you're the best thing that I ever had. I've been You're my sunshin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my feelings are true. I really love you. You're my best friend. Ooh, you make me live. Oh, I've been wandering round. Still, in rain or shine, you've stood by me, girl. I'm happy at home. You're my best friend. Ooh, you make me live.
Whenever this world is cruel to me, I got you to help me forgive. Ooh, you make me live now, honey. Ooh, you make me live. Oh, you're the first one. When things turn out bad, you know I'll never be lonely. You're my only one, and I love
박수!
교장 선생님이 올해까지 정년 퇴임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반전이 있을 줄도 몰랐네요. 저희 동영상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아, 쌤, 그럼 저한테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relax, relax. 아.
아, 정말 배신감이 느껴지네요. 그럼 이쯤에서 차마 동영상에 다 담지 못한 교장 선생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릴게요. 교장 선생님께서는 1979년 공개 경쟁 채용으로 3월 옥정고등학교에서 교사 생활을 시작하셨고요.
2003년 9월부터, 2008년 9월부터, 죄송합니다. 2003년 9월부터 2008년 8월까지 통영중학교 경남체육고등학교 교감선생님으로 근무하셨고, 2008년 9월부터 보성중학교, 토월중학교, 호암중학교 교장을 역임하여 확고한 교직과 깨어있는 시대정신으로 학교 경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끝으로 교장 선생님께서는